어, 오늘 영상은 몰과 입자수에 대해서 설명할 거야. 앞으로 몰과 질량, 몰과 부피 영상을 더 업로드 할 건데, 아, 몰에 대해서 배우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어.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게 원자량이야. 자, 원자량은 실제 원자들의 질량을 사용하는 게 불편하다고 했지. 그래서 누구 기준? 탄소 십일을 기준으로 임의의 숫자를 곱해서 수소는 일, 뭐 탄소는 십이, 산소는 십육 이렇게 결정된 약속이라고 그랬어. 기억나지? 자, 그리고 또 알아야 될 게 원자량을 이용해서 화학식량을, 화학식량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돼. 이 두 가지를 모른다면, 어, 이번 이전 영상을 찾아서 공부해 오길 바래. 자, 몰과 입자수 관계는 자, 여기 적어놨어. 선생님. 일 몰은 몇 개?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다. 이것만 알면 끝이야. 정말 끝이야. 너무 간단하지. 그런데 너네들이 이걸 이해를 못해. 이해할 것도 없는데 이해를 못하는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했던 예를 한번 들어볼게. 철수가 엄마 심부름을 받아. 철수야, 마트 가서 계란 한 판 사오너라. 그랬더니 철수가 마트에 가서 아줌마한테 아줌마 계란 삼십 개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 자, 엄마한테 들은 말하고 철수가 한 말이 같아 달라. 말은 다르지. 하지만 의미는 어때? 계란 한 판과 계란 삼십 개는 의미가 같아. 똑같아. 일 몰이라는 말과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라는 말은 달라. 하지만 의미는 같아. 여기서 한 판이라는 단위가 계란 삼십 개라는 걸 의미하지. 그것처럼 일 몰, 그러니까 몰이라는 단위는 몇 개를 의미하는 거야? 그치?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를 의미하는 거지. 이게 이제 단위인 거지, 단위, 몰이. 오케이? 자, 이래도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선생님이 왜 그런지 한번 설명해 볼게. 자, 초등학교도 가기 전에 한 다섯 살, 여섯 살 애가 계란 한 판 모르는 애가 있어. 근데 엄마가 꼬맹아, 너 이거 계란 한 판이야 이렇게 말하면 그 친구는 한 판의 의미를 모르니까 한 판이 한 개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너네들이 일몰이 익숙하지 않아서 이 몰 단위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냥 한 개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이 착각을 하면 안 된다. 자, 여기서 끝이면 너네들 좀 모르니까 선생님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 물이 일 몰 있어. 자, 물이 일 몰, 그러니까 몰이 한 개가 아니라 일 몰 있어. 그럼 몇 개 있는 거야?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물 일 몰에 포함된 수소의 수, 수소 원자의 수는 몇 개인가요? 이렇게 말하면 꼭 이런 친구들이 있어. 선생님 두 개 있어요. 이건 틀렸다는 거야. 몇 몰 있는 거야? 그렇지. 이 몰 있는 거야. 또는 몇 개 있는 거야? 이 곱하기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가 있는 거지. 자, 알겠지? 자, 여러분들 이 몰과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곱하기 이는 같은 말이야. 같은 의미라고. 여러분들 용어를 개수와 몰을 정확하게 구별해서 써라. 알겠지? 이 그래야 여러분들 실수를 하지 않는다. 몰과 입자수 관계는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 일 몰은 뭐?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다. 그리고 몰은 뭐다? 단위다. 오늘 여기까지.